수익 창출 안 되지 않나?
수익 창출 해봤자 뭐 별풍도 안 쏘는데 뭐.
<laughs> 아니, 그 오늘 이거 라이브로 치신 거죠?
아,
근데 천 명 안 돼가지고 못 하잖아요.
아 그럼 그래? 원래 그래?
네.
구독자 천 명에다가 조회수 사천 넘어야지 될걸요?
어. 나 옛날에 아프리카 티비 비제이 잠깐 했었는데 재미로 재미로
그 영상 남아있어요?
아 없어. 제자 애들한테 막 다 뿌려. 제자 애들이 지 친구들 막 다 데려오고 막 별풍 몇 개 주던데?
그러면 그러면서 그 리액션도 해요?
줍줍 했어. 줍줍. 아니 근데 뭐 그러니까 너네가 아는 비제이들처럼 못하지. 그냥 뭐 어 아무튼 네, 그랬어요. 자, 너네가 제일 어려워하는 분사구문인데 안 했어?
선생님 시작 안 했는데.
했잖아.
아, 그래요?
아,
제가 누른 걸 못 봤어요.
아 낚였네 진짜. 분사구문인데 일단 분사구니까 얘는 절이에요, 아니에요?
구저.
절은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 구와 절의 차이점을 얘기를 하고 그 다음 얘기를 해야 하는데 구와 절의 차이점 뭐죠?
그 문장이다 아니다.
절은 문, 에스브이가 꼭 포함되어 있어야 되고,
좋아요. 절을 우리가 문장이라고 얘기하는데 얘는 주어와 동사가 있어야 되죠.
구는 단어 두 개가 합쳐, 두 개 이상이
구는?
의미를 가져야 돼요.
합쳐져서
그렇지. 의미가 돼야 되는 거지.
예.
근데 절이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두 단어 이상의 의미 조합이죠? 여기가 이해됐지?
와, 네.
자, 구랑 절은 같아요? 달라요?
달라요.
달라요.
같아요.
네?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면 원래 절이 있어. 그 절의 의미를 의미가 통하는 단위만큼 가장 적게 간단하게 줄이면 절이 구가 되고 구에서 없었던 애들을 생략한 애들을 붙이면 절이 돼. 사실은 의미가 같아. 이걸 너네가 어디서 제일 먼저 배우냐면 그 I don't know what to do를 얘를 절로 바꾸라는 시험 문제가 나오지.
What to do?
중일, 이쯤에. 요렇게. 뭘 해야 할지. 누가?
내가
내가. 내가 해야 할지. What to do는 의문사 구고 What I should do는 의문사 절, 간접 의문인데 의문사 구를 줄이면 의문사 절, 의문사 아니 아니 미쳤나 줄인데 의문사 구를 늘리면 의문사 절, 의문사 절을 줄이면 의문사 구지. 명사 절을 줄이면 뭐가 되죠?
명사구.
구가 되는 거죠. 형용사 절을 줄이면
형용사구.
이해되고 있는 거지? 부사 절을 줄이면 그래서 이제 분사를 사용하는 부사구에 대한 얘기를 이제 할 거예요.
부사구.
예, 애들이 분사구문을 어? 쌤 근데 분사면 아까 분사의 품사 뭐라 했어?
피피.
품사 영어 품사 몇 개 있지?
맞냐고. 많죠?
여덟 개.
아홉 개인가?
여덟 개인데 쌤한테는 네 개.
그렇지. 난 네 개밖에 모른다고. 마침 네 명 있으니까 하나씩 얘기해볼까요? 맞으면 망해. 편집해야 돼 있어. 자, 명사.
명사.
네?
뭐 내야?
아니, 품사를 얘기하라 했어.
어.
동사.
동사.
음,
뭐, 뭐 있죠?
아, 여기서 얘기 안 들렸니? 명사 했잖아.
형,
뿌뿌.
부사?
그렇지.
음, 네.
이해되는 거야? 아니, 좀 전에 분사가 무슨 분사인지 말해주잖아요.
뭔데요?
설 필기 안 했니?
했는데.
그럼 말해야지. 분사의 분사 뭐예요?
동사.
부사.
넌 오늘 무조건 동영상 다시 봐라. 분사의 분사 뭐라고?
부사.
형용사.
형용사라고.
아, 맞다.
아까 필기 안 했어, 니네?
아, 여기 위에 있다.
형용사라고. 그러면 너네가 생각할 때 분사를 쓴 분사구문은 형용사구야, 부사구야?
음,
형용사구겠죠.
라고 생각하는 애들이 있다고.
음,
자, 이제 분사구문 얘기할게요. 접속사, 주어, 동사, 콤마, 주어, 동사가 있을 때, 물론 지금 완전절이야. 뒤에 뭐 목적어가 올 수도 있고 해요. 완전절이에요. 이렇게 프라임을 붙였으면 주어는 같은 거지. 무슨 상황이냐면 한국말을 잘 들어봐. 그녀가 웃으면서 그녀가 나에게 왔다야. 한국말로 틀린 말이야, 맞는 말이야?
맞는
맞는 말.
맞는 문장이죠. 근데 우리가 이렇게 써요, 안 써요?
안 써요.
문장.
왜 안 쓰지?
길어.
좋아. 길어서. 근데 길라고 무조건 못 쓰는 건 아니잖아. 왜 안 쓰지?
줄일 수 있어서.
오케이. 왜 줄일 수 있지?
그, 주어가 똑같으니까.
오케이. 이해되는 거지? 주어 두 문장, 접속사로 이루어진 부사절과 main sentence 주절이 있는데 두 문장의 주어가 같잖아. 동작을 한 사, 동작은 두 개인데 주어가 두 명이면 따로 쓰는 거지만 같으면 한 번만 써도 되는 거죠. 아까 내가 한국말 그녀가 웃으면서 그녀가 나에게 왔다를 원어민이 알아들을 수 있게 줄이면
그녀가 웃으면서 나에게 왔다.
이게 한국말의 분사구문이고 영어 어순으로 바꾸면
오면
웃으면서 그녀가 나에게 왔다요. 자, while she smile, she came to me. 주어 똑같죠? 하나 줄여야겠네. 근데 줄이기 이전에 니네가 이미 나한테 잔소리를 했어야 돼. 태클을 걸었어야 돼. 뭐라고? 쌤 문장이 이상한데요?
smiled.
왜냐면 내가 일부러 잘못 쓴 문장이니까. 자, 부사절이 있고 주절이 있는데 기준은 중요한 문장은 부사절이에요? 주절이에요?
주절.
주절이요.
그럼 주절은 기준이 되겠죠? 건드리는 게 아닙니다, 일단. 그럼 그녀가 왔다야. While을 굳이 문법적으로 말하라고 하면 동시 동작의 접속사라고 표현하는데 하면서라는 건 같은 시간에 이루어지는 일이잖아. 그럼 얘가 현재야 과거야?
과거.
그럼 얘 현재여야 돼, 과거여야 돼?
과거여야 돼요.
심지어 현재로 쓰더라도 she smile이 되냐고.
안 돼요.
근데 왜 나한테 뭘 안 해?
쌤을 믿고 있었어요.
나중에 너한테 돈 빌려야겠다. 자, 그래서 she smiled라고 써야 하는 거야. 그녀가 웃으면서 그녀가 나에게 왔다. 어, 뭐야? 똑같잖아. 지워. 접속사를 괄호를 칩니다. 괄호라는 건 없애는 거야? 아니면 쓰고 싶으면 쓰고 안 쓰고 싶으면 안 쓰는 거야?
두 번째.
오케이. 그래서 괄호. 지금은 동사야, 분사야?
분사.
지금은 동사죠. 시제는 현재, 과거 상관없이 무조건 동사 원형의 ing로 만들어야 분사구문이라서 smiling이에요. 근데 우리가 smiling 해석을 할 때 지금 웃고 있는으로 해? 아니면 웃으면서로 해?
웃으면서.
왜냐면 앞에 while이 있는 거잖아. 그러면 지금 얘는 분사만 있는 형용사구예요? 앞에 접속사도 있는 부사구예요?
분사.
부사구.
왜냐면 아까 우리가 절을 줄이면 구가 되는데 부사절을 줄이면 뭐가 돼야 돼? 부사구가 돼야 돼? 형용사구가 돼야 돼?
부사구.
분사구.
그래서 분사구문의 품사는 부사예요. 이해되는 거야, 여기까지? 된 거니?
네.
된 거지. 자, 그러면 요게 분사구문의 능동 얘기를 한 거니까 이제 수동 얘기로 갈게요. 다음은 예문만 이제 쓰고 나면 돼. 그리고 이제 하나 더 얘기해야 하는 건, 아, 이거 쓰고 얘기하자.
일단 요거 먼저 할게. 내가 맞았기 때문에 나도 걔를 때렸다지. 물론 뭐 때린다로 볼 수 있지만 지금 때렸다로 보는 거야. 주어 같아 달라?
같아요.
같으면 X 괄호. 분사구문 만들려고 하면 일단 hitting이라고 쓰는 친구들 있어요. 동사는 was예요, hit이에요?
Was.
was요.
원,
그러면 동사 원형의 ing면 hitting이야 아니면
Being.
이.
being hit이죠? pp 앞엔 항상 ing, being이 있는 거야. 피피를 혼자 쓸 일이 없어. 만들어진 이유도 무조건 being 피피야. 그래서 피피만 써도 앞에 있는 걸 알기 때문에 hit만 쓰면 맞았기 때문에 되는 거야. 오케이? 정리된 거죠, 여기까지. 네. 자, 다음 거. 이거를 이제 영작하라 그러면, 아니, 분사구문을 만들려고 하면 너네가 얘랑 똑같이 쓴다고. 똑같이 쓰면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이유.
과거.
말을 정확히 해야 돼. 왜냐면 얘도 과거인데?
그 시제가 안 맞아요, 두 개.
그러니까 정확히 말해. 누가도 없는데 시제가 안 맞는지 어떻게 알아?
그 주절과 저거 부사절의 시제가 안 맞아요.
그렇죠? 중요한 문장은 기준인 주절이니까. 주절 현재야 과거야?
현재,
현재지. 부사절은?
과거,
근데 ing 쓰면 시제가 같을 때잖아. 하나 더 전이지. 일 과거야. 근데 써야 되는 건 어쨌든 원형의 ing야. 그럼 이때 누굴 쓰죠?
have.
그렇죠. 정확히 말해야 돼요.
Having. Be. 피피.
have 피피죠. 원형 완료형이라는 얘기를 했어, 우리가. 그래서 이 자리는 요렇게 요렇게 원래는 요렇게 해야 되지만 have been hit에 having been hit이 돼야 되는 거야.
음.
정리돼? 수동일 경우에는 생략하는 때도 있어요. 근데 아직은 배우는 단계니까 have가 having 피피가 들어가야 된다는 생각을 해야 된다. 정리돼, 여기까지? 된 거야? 자, 그럼 이제 마지막 하나가 남았어.
쌤, 오늘 회사 숙제 없어요?
몰라.
자, my sister was hit because my sister was hit. I hit him too야. 내 여동생에 맞았으니까 나의, 나도 걔를 때렸다야.
아, 복수구나. 아, 복수하는 거잖아요.
아, 그 복수 난 또 주어 단수 복수 얘기하는 줄 알았어. 어. 그러면 이제 그러면 이제 똑같이 하고 싶은데 주절의 주어랑 주절의 주어랑 부사절의 주어가 같아 달라.
달라요.
그러면 안 줄이면 되는 거야, 일단은. 그런데 굳이 줄이고 싶을 수가 있죠.
네.
네. 그러면 똑같이 괄호치고 똑같이 being이 됐다가 hit이 되는 거야. 근데 이렇게 hit을 쓰면 내가 맞는 게 되잖아. 다른 주어는 없애요, 살려요?
살려요.
달래요.
그냥 쓰는 거예요. My sister being hit. My sister hit. I hit him too 라고 쓰면 돼. 정리되니? 여기까지 된 거야?
네. 네.
정말 된 거죠?
네.
이러면 분사구문 얘기가 끝나서, 아, 그래서 여기 접속사에 부사절 접속사는 모든 접속사가 되는 거다. While, because, after, although, and, as though, as if, 그냥 if 다 되는 거야. 오케이? 여기까지. 그러면 요거 관련돼서 정리 하나만 하고 동영상을 끝내기로 할게요. 이거 이제 그냥 개념 정리니까 잘 봐봐.
이건 제목 뭐라 지을 거예요?
아직 연결하고 있는 중이라서 따로 자르지 않을 예정이에요. 동사 원형을 두 가지 카테고리를 나눌 수가 있어. 동사 원형을 나눈다 했어. 뭐야 뭐야?
알브이.
시제랑 태.
아하, 그렇죠. 무슨 얘기냐면 원형인데 현재 의미와 과거 의미가 있고 능동일 때와 수동일 때가 있는 거예요. 근데 잘 알아야 되는 게 동사 원형 자체는 문장에 들어갈 때 형태가 변하고 시제가 바뀌어야 하는데, 이제 우리는 요 얘기를 나중에 앞에 to를 붙일 때나 ing를 붙일 때 얘기를 하고 싶은 거라서 이 얘기를 하는 거야. 굳이 이거에 이름을 붙여야 한다면 지금은 준동사의 시제와 준동사의 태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굳이 말하라고 하면 시제를 원형인데 현재를 알브이라고 보고 한다처럼 쓰는 거야. 의미가 한다처럼 쓰는 거야. 현재라고 말한 적이 없다. 괜히 어디가 쌤! 뭐 어디 가서 우리 뭐 영어 선생님이 알브이는 한다래요. 그러면 이제 내가 멍청이가 되는 거야.
과거. 과거는 원형이라고 했으니까 원형 진행형인 have 피피가 했다가 돼요. 의미상. 그럼 이제 동사 원형이니까 앞에 to를 붙일 수가 있잖아. 그럼 to 알브이가 된다고. 그럼 have 피피 원형이잖아. 다 이해돼? 어. 앞에 to 붙일 수 있니 없니?
있어요.
그럼 to have 피피가 되는 거야. 이거에 대한 예로 she seems to go there 있고 she seems to have gone there 있는 거야. 그럼 얘는 현재라고 했지만 얘 자체가 동사 시제를 갖는 동사가 아니니까 기준이 되는 주절의 시제 그 당시의 현재야. 말이 어렵지? 그냥 일치라는 얘기예요. 얘 현재야 과거야? 그럼
현재요.
현재, 현재,
얘 현재야 과거야?
현재요.
만약에 여기가 일이야. 그럼 얘 현재야 과거야?
과거요.
그렇게 된다는 얘기하고 있는 거야. 정리. 해석은 그녀는 보인다 거기에 가는 것으로야. She seems 다음에 to have gone이면 얘는 과거는 과거인데 혼자 과거인 게 아니라 기준인 주절보다 일 과거죠. 현재야 과거야?
과거, 아, 현재.
얘는
과거요.
have 피피는 현재야 과거야?
과거야,
이해되고 말하는 거야? 그냥 말하는 거야? 이거 잘 모르겠니? 예전에 동사원형 have 피피 얘기했던 건데. 일단 과거라는 얘기는 얘가 주절과 일치인 현재라면 얘는 주절보다 일 과거라는 얘기라서 얘는 일 과거니까 현재보다 과거면 과거죠?
네.
그녀는 보인다 일 번 가는 것으로 이 번 갔던 걸로. 그 얘는 갔던 걸로가 돼.
갔던 걸로.
만약에 여기가 이디야. 그럼 그녀는 보였다지. 가는 걸로 갔던 걸로.
어떤 걸로, 대과거,
그럼 얘가 과거면 얘는 뭐야?
제가.
가 되는 거야. 정리돼? 요 정도 얘기를 해본, 아까 현재 완료 더하기 아이엔지 했던 것처럼 하려고 꺼낸 얘기야. 똑같이 능동태가 알브이고 하다면 수동태는 비피피가 원형이에요. 하다야 되다야?
대화, 네,
얘는 되다지. to 알브이는 뭐가 되죠? 명사용법 쓸게요.
내 거 아니지.
주어 목적어 보어.
뜻!
뭐뭐 할 것.
하는 것이지. 의미상 아직 안 한 거지만.
뭐, 아,
그럼 얘, 얘 앞에 to 붙이면 to be 피피는 뭐야?
뭐뭐 되는 것.
되는 것이죠. 이해돼? 동사 원형을 시제와 태로 나눠서 시제 일치, 일과거, 능동, 수동 얘기까지 한 거다. 오케이? 네, 이 정도 얘기를 일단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